일본, 전후 1% 룰을 버리다. 일본 정부는 2022년 말 국가안보전략 국방전략방위력 정비계획으로 구성된 이른바 안보전략 3문서를 개정하며 전후 안보정책의 대전환을 공식화했다. 핵심은 단 하나였다. 국방비를 국내 총생산 GDP 대비 2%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는 선언이다. 이는 전후 일본이 사실상의 불문율처럼 지켜온 GDP 1% 이내 국방비 원칙을 스스로 폐기한 조치였다. 일본 정부는 2023년부터 2027년까지 5년간 약 43조 엔을 국방 분야에 투입하겠다고 밝혔다. 이 수치는 단순한 예산 증액이 아니라 일본이 스스로를 전수방위 국가에서 반격 능력을 갖춘 국가로 재정의했다는 신호로 해석된다. 일본은 이 결정을 정당화하기 위해 세 가지 위협을 명분으로 내세웠다. 첫째는 중국의 군사력 급팽창과 대만 해협 긴장 고조, 둘째는 북한의 핵미사일 능력 고도화, 셋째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극동 군사활동이다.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며 일본은 전후 안보 체제가 더 이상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나토 기준으로의 이동과 정상국가화 선언. GDP 대비 국방비 2%는 북대서양조약기구 NATO가 회원국들에게 요구하는 최소 기준이다. 일본은 이 기준을 공식적으로 수용하며 스스로를 글로벌 안보 기여 국가로 규정하기 시작했다. 이는 단순히 방어를 위한 군사력이 아니라 미일 동맹 하에서 역내 안보 질서 유지에 적극 개입하는 국가로의 전환을 의미한다. 특히 이번 전략 개정에서 주목할 부분은 일본이 처음으로 반격 능력 counter-strike capability라는 표현을 공식 문서에 명시했다는 점이다. 이는 상대국의 미사일 발사 기지나 지휘부를 원거리에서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겠다는 뜻으로 과거에 공격받으면 방어만 한다는 전수방위 개념과는 분명한 선을 긋는다. 항공자위대 아시아 최상급 공군으로의 진화. 일본 항공자위대의 변화는 눈에 띄게 빠르다. 현재 일본은 F-35 스텔스 전투기 147대를 도입 중이며 이 수치는 미국 다음으로 세계 2위 규모다. 이 중 F-35A 105대, F-35B 42대가 포함돼 있다. F-35B는 단거리 이착륙이 가능해 항공모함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여기에 더해 일본은 기존 F-15J 전투기 200여 대를 최신 레이더와 장거리 미사일을 장착한 형태로 개량하고 있다.
단순한 숫자 증가가 아니라 탐지 타격 네트워크, 전투 능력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질적 강화가 진행 중인 것이다. 결과적으로 일본 항공자위대는 동아시아에서 미 공군을 제외하면 가장 정교하고 체계화된 공군 전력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해상자위대 질적 세계 최상위 해군. 해상자위대는 일본 군사력의 핵심이다. 일본은 현재 이지스 구축함 8척을 운용 중이며 추가로 2만 톤급 이지스 시스템 탑재함 ASEV 2척을 새로 건조할 계획이다. 이는 탄도미사일 방어에 특화된 사실상의 해상 미사일 방어 플랫폼이다. 또한 일본은 세계 최고 수준의 대잠수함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최신 디젤 잠수함, P-1 해상 초계기, 헬기 전력은 중국 잠수함 전력에 대한 실질적 억지력을 형성한다. 특히 주목되는 변화는 이즈모급과 가가함의 경항모 개조다. 이 두 함정은 F-35B를 탑재할 수 있도록 개조가 진행 중이며 완성 시 일본은 사실상 두 개 항모 운용 능력을 확보하게 된다. 비록 미 해군의 대형 항모와는 급이 다르지만 동아시아 해역에서의 영향력은 결코 작지 않다. 일본 해군 세계 2위론의 실체와 한계. 일부 서방 매체와 군사 전문가들은 일본 해상자위대를 두고 미국 다음 가는 해군이라고 평가하기도 한다. 이 평가는 이지스 구축함, 대잠 능력, 미 해군과의 상호운용성 등 질적 요소에 근거한 것이다. 그러나 총 톤수, 전력 투사 범위, 원정 능력까지 포함한 종합평가에서는 일본은 대체로 세계 34위권으로 분류된다. 미국과 중국, 러시아에 비해 장거리 원정 작전 능력은 제한적이며 단독으로 대규모 전쟁을 수행할 역량은 아직 부족하다. 그럼에도 일본 군사력이 주는 체감 위협은 단순한 순위 이상이다. 이유는 분명하다. 일본은 질적으로 매우 강한 군사력을 갖춘 미국의 핵심 동맹국이기 때문이다. 존립위기 사태 개념의 확대. 일본 안보 정책의 또 다른 변화는 존립위기 사태 개념의 확대 해석이다. 이는 일본이 직접 공격받지 않더라도 동맹국이 공격당해 일본의 생존이 위협받는다고 판단되면 군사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논리다. 최근 일본 내에서는 대만 유사시를 이 존립위기 사태에 포함할 수 있다는 발언이 잇따르고 있다. 실제로 미일 연합훈련에서는 중국의 대만 공격, 일본의 후방 지원 및 반격 시나리오가 반복적으로 모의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일본 자위대의 작전 범위는 자연스럽게 동중국해, 오키나와, 동해, 일부 해역까지 확장되고 있다.
독도 문제와 군사력 증강의 교차점. 일본은 독도를 자국 영토라고 주장해왔으며 이 주장은 외교청서, 방위백서, 교과서를 통해 반복되고 있다. 지금까지는 주로 외교 역사 인식 차원의 갈등이었지만 일본의 군사활동 반경이 넓어질수록 해상 공중에서의 긴장 가능성은 커질 수밖에 없다. 다만 중요한 점은 일본이 독도를 군사적으로 점령할 가능성은 극히 낮다는 것이다. 독도는 전략적 가치에 비해 군사적 외교적 비용이 너무 크며 한미동맹 구조 속에서 일본이 이를 무력으로 건드릴 경우 감당해야 할 국제적 파장이 막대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찰 활동 증가, 훈련 해역 설정, 긴급 출격 빈도 확대 등 회색지대 압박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 미 전문가, 일본이 독도를 노린다 주장에 대한 냉정한 평가. 일부 기사나 콘텐츠에서 반복되는 미 전문가가 일본 재무장의 목적이 독도라고 말했다는 주장은 신뢰 가능한 공식 연구나 보고서로 확인되지 않는다. 미국의 주요 싱크탱크나 국방 문서에서 일본의 군비 증강 목적은 일관되게 중국 견제, 대만 유사시 대응, 미일 동맹 강화로 설명된다. 이는 특정 발언을 과장 인용하거나 맥락을 제거한 채 자극적으로 재구성한 사례일 가능성이 높다. 즉, 일본 군사력 증강이 독도 문제와 무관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이를 주된 목적처럼 해석하는 것은 과도하다. 한국이 직면한 전략적 과제. 중국의 양적 군사력 확대와 일본의 질적 재무장이 동시에 진행되는 상황에서 한국은 단순한 양자구도로 안보를 판단하기 어렵다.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하되 미일 군사 협력이 한반도와 독도 문제에 미칠 영향까지 고려한 정교한 외교 전략이 필요하다. 군사적으로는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 미사일, 방어, 해양 통제력, 우주 사이버 무인 전력 강화가 필수적이다. 동시에 독도에 대한 실효적 지배를 유지하면서 우발적 충돌을 관리할 수 있는 위기 관리 메커니즘을 유지해야 한다. 결론. 감정이 아닌 전략의 문제. 일본의 GDP 2% 국방비 선언은 분명 동아시아 안보 지형을 바꾸는 중대한 사건이다. 그러나 이를 곧바로 독도 침공 준비로 연결하는 것은 현실을 단순화한 해석이다. 이 변화가 던지는 진짜 메시지는 분명하다. 주변국들이 재무장 속도를 높일수록 한국은 더 냉정하고 정교한 전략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점이다. 공포나 분노가 아닌 동맹 외교 전력 구조 개편을 통한 실질적 억지가 필요한 시점이다.